일고인 한마당에서 조별 노래 솜씨를 뽐내는.
아, 확실해요? 오, 일단은 친구들 호응이 좋네. 일단 오늘 1등 100만 원인데 어떻게 100만 원 탈 자신 있습니까?
타가지고 우리 기수 50% 기부 체납합니다.
아, 50%? 그럼 50만 원 내고 50 내가 먹는다는 얘기인가요?
따로 또 회식해야죠.
아, 따로 일단 기수에 50만 원 내고 따로 이제 회식비 할 때 또 50만 원 또 내고. 아, 일단은 포부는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 100만 원을 타야 될 텐데. 자, 참가번호 1번 1팀입니다. 자, 박명식 동문 준비한 노래 이찬원의 시절 인연. 아, 이건 노래로 승부하는 곡인데 이찬원의 시절 인연입니다. 자, 박수 주시고. 자, 1팀은 심사위원님 점수를 못 주고 나머지 2팀부터 8팀까지 점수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의외로 조용한 노래를 선택했어요. 자, 시절 인연. 박수 한번 다시 부탁합니다. 갑시다. 아, 우리가 두 마디 들어보면 아는데요. 딱 들어보면, 야, 이게 입상을 하냐 못하냐 딱 나옵니다. 자, 갑니다. 이찬원. 명곡이죠.
사랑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맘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일처럼 가는 인연 잊지
아, 약간, 약간.
노는 인연 잊지 마세요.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주간 박수! 주간 박수! 쫄지 마세요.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다 내 밑에라고 생각하면 돼. 다 내 밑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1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나
노래 끝나면 모두 팍 사라지고 박명식하고 박수 친다.
바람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새로운 시절 인연.
박수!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마무리, 마무리 남았어. 다 55예요? 55에. 자, 마무리, 마무리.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박수! 아, 자, 여전히 자, 1팀이었습니다. 박명식. 아, 우리 55회는 진짜 어떻게 100만 원.